안녕하세요. 평안하셨어요? 오늘도 이야기가 있는 물멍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애들이 지금 불을 켜주니까 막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와, 어디 어항인지 아시죠? 플래티 어항이에요. 플래티 어항에서 합사가 여러 종류가 되고 있거든요. Black neon tetra가 이곳에 와서 막 군영을 이뤄서 다니더니 첫날만 그랬어요. 둘째 날부터는 <laughs> 플래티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서 다니잖아요. 진짜 이곳 보면은 진짜 평화롭게 보이거든요. 저희 엄마가 그래요. 이곳에 와서 이 어항을 보면 아우 천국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물잡이가 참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유롭게 밑에 층 그리고 중간층 위층 아주 자유롭게 다 활발하게 다니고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애들이 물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급여하기 전에 물냄새 맡아보라고 그랬죠? 물냄새를 맡아보고, 그리고 우리가 여과기 혹시라도 여과기 그 줄이 뽑혀 있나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필터 여과기 그쪽에는 꼭 반드시 봐야지만이 얘네들이 여과 활동이 잘 돼야지만이 물이 순환이 되어져서 좋은 물 박테리아가 발생이 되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점검을 하셔야 돼요. 오늘 이 어항은 나의 첫사랑이랍니다. 물생활 시작하면서 제가 제일 처음에는 마쿠피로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얘네들을 일산 왕의 커피 본점에서 만나게 되어졌거든요. 그래서 그 사장님한테 분양을 해오면서 그게 벽걸이 어항이 너무 멋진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분양을 해오면서 얘네들을 사랑하게 되어졌죠. 저는 구피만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얘네들 개체가 구피보다 더 건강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곳에 보면 삼각 플래티, 그리고 풍선 몰리, 그리고 요에는 달마시안 풍선 몰리, 그리고 우리가 플래티도 얘는 미키마우스 플래티거든요. 또 요에 있죠. 얘는 왁 플래티예요. 그러니까 여러 종류가 애들이 되어져 있어요. 근데 플래티가 주로 되어 있죠. 또 얘네들이 요 한 쌍이거든요. 얘네들 꼬리 긴 애들 있죠. 얘네들 이름을 지금 까먹었어요. 그리고 요 애들도 있고요. 또 요거 black neon tetra도 있고, 또 비행기 날개 쭉지처럼 요 애들 있죠. 얘네들도 있고, 그리고 바닥층에는 안식 코리도 있고, 그리고 코리 종류도 두 종류예요.
팬더 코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합사가 되어져서 또 새우들도 보일 텐데 빨간 새우도 있고 그냥 새우도 있고 생이새우라고 그러던가. 그리고 저 뒤에는 지금 안시도 보이죠? 또 여기에 얘도 있어요. 얘는 이렇게 배가 팡팡한데 출산을 아마 안 하나 봐요, 쟤네들은. 그래서 이곳에서는 합사가 여러 가지가 되어 있어요. 근데 너무 활발하게 잘 움직이고 있어요. 나의 사랑 플래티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피가 사실은 난태생으로 새끼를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인들한테 많이 나눔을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구피를 할 때에는 걔네들 난이도가 아주 좋은 줄 알고 제일 처음에 접하거든요. 그런데 사육할 때에 사실은 구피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구피가 보통이에요. 근데 우리가 고정 구피보다는 막구피가 좀 더 사용 난이도가 좋은 것 같고요. 쉬운 것 같고, 근데 이 플래티들보다는 좀 걔가 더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되어져요. 저는요. 그래서 얘네들은 되게 건강하고요. 또 얘네들이 낳는 치어들은 좀 커요. 구피보다 얘네들 등치가 더 있거든요. 그리고 힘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치어를 제 눈으로는 잡아먹는 애들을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얘네들 진짜 사랑하거든요. 그리고 되게 힐링되어져요. 그리고 먹이 반응도 너무 좋고, 쟤네들 black neon tetra 있잖아요. 얘네들은 우리가 이렇게 손이 가면 확 숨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손이 가면 막 따라오잖아요. 우리 플래티들은. 그래서 제가 여기 물배출을 지금 무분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듬성듬성하죠? 근데 물배출을 분양할 때에 구피 없으신 분들, 부족한 분들 제가 나눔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다들 빨간 애를 달라고 그래요. 준성어방에서. <laughs> 빨간 애가 다 플래티죠 뭐. 그래서 플래티들을 많이 나눔을 하다 보니까 준성어방에는 지금 플래티가 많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워터코인 있잖아요. 자리를 잘 잡았어요. 워터코인 제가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묶어 놨잖아요. 그랬는데 얘네들이 잎사귀도 싱싱하고 잎이 되게 커졌어요. 지금 한 500원짜리 동전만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 바닥층에 있는 워터코인도 뿌리를 잘 내렸나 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환수를 할 때에 사이판으로 이렇게 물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바닥층이 딱딱해진 느낌이더라고요. 빨려 올라오질 않더라고요. 근데 이런데 워터코인이 없고 밑바닥에 그냥 자갈돼 있는 데는 사이펀을 하면은 이렇게 따라 올라오거든요. 사이펀질 잘하라고 그랬죠? 힘 조절. 그래서 바닥층 끝까지 막 불순물들이 안 올라오게끔 그냥 위에 있는 것들만 해주면 되어져요. 또 그곳에서 박테리아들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플래티들 한번 먹이 반응 볼게요. 제가 아직 촬영이 미숙하다 보고 또 이런 부분들 편집도 잘 못해서 그냥 아날로그로 합니다. 오늘 먹이 보여주겠습니다. 자, 먹이는 얘네들 하루에 한 번 급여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좀 충분하게 줘요. 스푼이 많이 크지는 않아요. 근데 이 스푼으로 한 2개 반 정도를 준답니다. 자, 먹자 먹자. 이쪽으로 올래? 일로 일로 일로. 어디로 올 거니? 어디로 올 거니? 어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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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큰일 났다. 으아. 우와, 얘들 봐요. 우와, 먹이 반응. 우와, 밑에서 볼까요? 우와, 다 올라갔어, 다 올라갔어. 한 번 더 줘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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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했지? 밑으로 하나도 떨어지는 게 없어요. 작으니까 애들이 다 받아 먹어요. 밑에 층에 있는 애들까지 먹을 수 있게끔 줘야 되거든요. 지금도 떨어지는 게 별로 없죠. 쟤네들이 다 받아 먹어서 별로 떨어지는 게 없어. 그러면 <laughs> 밑에 층 애들이 못 먹어요. 저층 애들이. 이게 네온 테트라들도 지금 올려왔잖아요. 그죠? 얘네들 이렇게 물멍을 하고 있으면 참 즐거워요. 다시 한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이 지금, 자, 한 번 더 먹자. 한 번 더 먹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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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우와. 그래서 한 번에 연거푸 주면 밑으로 좀, 지금은 약간 떨어지네요. 그죠? 약간 떨어지죠? 이런 게 떨어져야지 저층에 있는 애들이 또 먹어요. 바닥에 있는 애들이. 우와, 코리, 코리. 코리, 코리. 어서 오세요. 코리. 안시 출동하네. 우리 안시. 자, 이쪽에도 우리 안시 선수들 왔습니다. 먹이 먹으러. 먹이 먹으러 왔죠? 얘네들이 이렇게 저층까지 떨어지게끔, 우리 구피들은 저기가 없다 그랬잖아요. 소화기관이. 그래서 주면 주는 대로 먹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급여 많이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번씩만 충분하게 해주면 어항물도 깨끗해지고, 그리고 얘네들도 적정량을 먹어야지만이 얘네들 먹는 대로 다 배설하거든요. 그래서 물을 잘 보호해 줄 수 있고 얘네들도 더불어 할 수가 있어요. 그건 집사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급여 많이씩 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나의 첫사랑 플래티왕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복된 날 되세요. 구피사랑은 환수입니다. 환수 미루지 마시고요. 사랑합니다.